오늘 열한 시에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대표님하고 전국 언론인 노조 지도부 간의 간담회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사상 유례없는 엠비 정권의 예, 언론 탄압이 자행되고 있는데, 우리 민주통합당에서 오늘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수호와 언론의 공정성 제고를 위해서 칠 대 미디어 공약을 아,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아, 대표님 말씀 듣고 공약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디어 공약 발표가 있습니다. 아, 엠비 방송장악 심판, 엠비 낙하산 심판, 그리고 공정보도 쟁취, 이명박 정권의 방송장악 사 년의 종지부를 찍겠다는 언론인들의 의로운 투쟁이 들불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총파업 중인 엠비씨에 이어서 케이비에스 노조도 파업에 돌입을 했습니다. 와이티엔도 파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케이비에스, 와이티엔 방송 삼 사의 파업은, 이러한 방송사들의 총파업은 아마도 독재정권 시절에도 없었던 한국 언론 사상 최초의 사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연합뉴스를 비롯해서 국민일보, 부산일보 등 언론사들까지도 공정보도, 해직, 징계 언론인 복귀를 위해서 지금 싸움에 돌입했습니다. 민주통합당은 이러한 언론인들의 총파업을 적극 지지하면서 이명박 정권의 낙하산 사장들이 즉각 퇴진할 것을 촉구합니다. 해직 그리고 징계받은 언론인들 전원은 원상 복귀되어야 합니다. 국민의 언론으로 다시 거듭나지 않으면 우리나라의 국민들의 알 권리는 무너지고 맙니다. 민주통합당은 십구 대 국회에서 이명박 정권의 언론 장악 진상규명 청문회를 열어서 진실을 낱낱이 밝히고 그 책임을 분명히 물을 것입니다. 언론의 자유와 표현의 자유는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근간입니다. 국민의 알 권리의 기본권입니다. 지난 사 년 엠비 방송장악의 어둠 속에 갇혀있던 것은 단지 기자들과 피디들의 염원만이 아니었습니다. 국민의 목소리요, 국민의 진실이었습니다. 언론이 바로 서야만 국민의 목소리가 전달될 수 있습니다. 국민의 목소리가 바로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불신의 늪에 빠졌습니다. 불신의 늪에 빠지면 국정 운영이 한 발짝도 제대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민주통합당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근간을 수호하기 위해서 칠 대 미디어 공약을 발표합니다. 언론의 정치적 독립성을 보장하는 법 개정을 통해서 다시는 권력에 의해 언론의 공정성과 자유가 훼손되는 일이 없도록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엠비 정권은 이백여 명에 달하는 양심적 언론인들을 해고시키거나 정직 등의 중징계로 언론 비판 기능에 싹을 자르는 등 이 오공 군사독재 정권 이후 최도의 언론 탄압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이 사상 유례없는 케이비에스, 엠비씨, 와이티엔 등 상계 방송사의 공동 파업 사건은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는 엠비 정권의 언론 죽이기와 언론인 탄압에 대한 민주 언론인들의 처절한 저항입니다. 아, 칠 대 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쪽입니다. 우선 엠비 정권이 붕괴시킨 언론의 정치적 독립성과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서 언론사의 지배구조를 개선하고 관련 제도를 혁신하겠습니다. 정당의 입후보자, 대통령 후보자의 특보 등 정치적 중립성이 결여된 인사들의 언론사 사장 및 임원 임명을 원천적으로 봉쇄할 것입니다. 각계를 대표하는 객관적, 중립적 인사로 사장 추천위원회 제도를 도입해서 사장에 대한 대통령의 자의적 임명권 행사를 규제할 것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 주도의 공영방송 이사 선임제도 전면 개정 등 이사 추천기간, 이사의 수, 의결 정족수 등 이사의 구성 요건에 있어서 독립성과 공공성을 강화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제작 및 편성에 있어서 이사회와 사장의 간섭을 배제해서 제작 편성과 경영을 분리 독립시킬 것입니다. 아, 보도 및 시사 제작 관련 국장 직선제, 도, 직선제 도입하고 보도 시사 프로그램 편향성 감시를 위한 옴부즈맨 제도도 도입할 것입니다. 공영방송 케이비에스의 공정성 제고와 함께 수신료를 합리적으로 산정하고 재원 운영의 관리 감독과 투명성 보장을 강화하기 위해서 독립적인 기구로 가칭 수신료위원회를 설치하, 설치하고 수신료 수입을 광고 수입과 분리 집행하는 회계 분리 제도를 도입할 것입니다. 여론 획일화 방지와 자본으로부터 방송 독립을 위해서 신문, 그리고 자산 규모 십조 원 이상 대기업, 애국 자본, 그리고 방송사를 실제적으로 소유 지배하는 방송지주회사는 지상파 방송사, 종합편성 채널, 보도 전문 채널의 지분 소유를 제한할 것입니다.
이명박 정권 하에서 억울하게 해직, 정직 등 징계로 탄압받은 언론인 원상 복귀와 명예회복, 그리고 부당한 징계를 행한 방송사 사장 및 관련자에 대한 청문회 실시 방안도 검토할 것입니다. 두 번째 과제입니다. 엠비 정권의 종합편성 채널 승인 및 특혜 지원을 심판할 것입니다. 삼 쪽입니다. 이 종합편성 채널 출범의 근거가 된 언론악법 강행 처리와 종합편성 채널 승인 심사에 대한 절차적 불공정성, 강요된 채널 분배 등의 의혹에 대해서 최시중 청문회 등 관련자들에 대한 청문회 또는 국정조사를 실시할 것입니다. 세 번째 과제입니다. 아, 권력에 종속, 종속된 방송통신심의위원회를 전면 개편할 것입니다. 사 쪽입니다. 미디어 생태계의 민주화와 정치적 중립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정치 편향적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폐지를 포함한 조직을 전면 개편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 방송통신심의 제도를 전면 수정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방송심의 규정상의 공정성 규정을 보도, 보도 프로그램에는 적용을 배제하고 방통심의의 자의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주요 심의 규정은 방송법에 직접 규정하도록 할 것입니다. 오 쪽입니다. 익명 표현의 자유를 보호하겠습니다. 아, 익명 표현의 자유 침해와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과 개인 신상 공개의 연결고리로 지목되고 있는 인터넷 실명제를 폐지할 것입니다. 그리고 포털의 임시조치 제도도 개선하겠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게시 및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등 소셜 미디어를 통한 표현의 자유는 최대한 보장하고 어, 자율규제 원칙이 정착되도록 제도화해 나가겠습니다. 육 쪽입니다. 시청자 주권을 현실화하기 위해서 시청자 및 시청자 주권의 개념을 법령에 명시하고 어, 시청자 불만 처리 기능을 개선하고 어, 시청자 권익보호 전담기구도 신설하겠습니다. 정파성을 극복할 수 있는 시청자위원 선정 제도를 도입하고 시청자위원회의 자율성 보장, 시청자위원회의 비상임 시스템 한계를 극복하고 시청자 의견과 불만 등이 반영될 수 있도록 이를 감시하는 옴부즈맨 역할을 하는 가칭 시청자 평가원 신설도 적극 검토할 것입니다. 그리고 종합편성 및 보도 전문 채널뿐만 아니라 유료 방송도 시청자 권익 보호를 위한 시청자위원회 설치를 의무화하겠습니다. 칠 쪽입니다.
이 신문산업이 지역 언론 활성화 지원을 확대, 확대하겠습니다. 신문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주요 신문사들이 종합편성 채널과 함께 약탈적 광고시장 장악으로 여타 일간신문과 지역신문의 광고 축소로 신문들은 심각한 경영 악화와 지역 발전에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신문시장 불공정 거래행위 근절 및 정상화를 위해서 공정거래위원회에 신문고시 전담부서를 마련하고 신문고시 입법에 대해 단속 및 처벌을 강화하며 불법 경품 등 불공정 거래행위 신고 포상금제를 활성화하겠습니다. 현재 한시법으로 되어 있는 지역신문 발전지원 특별법을 일반법으로 전환하겠습니다. 또 지역신문에 대한 상시 지원 근거를 마련하고 우선 지원 기준을 통과한 지역신문에 대해서 선별적 지원 제도는 유지하되 무료신문 사업자는 기금 지원 대상에서 배제할 것입니다. 지역방송사의 어려운 현실을 감안해서 외주 프로그램 편성 비율을 축소하고 외주, 외주 편성 비율 규제와 특수관계자 외주 비율 규제의 이중 규제를 해소하겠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이비에스의 공적 역할 강화를 통한 대국민 서비스를 확대하겠습니다. 어, 다른 방송사와 마찬가지로 이 다양한 사회주체의 대표성을 강화하는 이사의 구성을 위한 이사 추천위원회와 정치적 독립성이 보장되는 사차, 사장 추천위원회 구성 등 이 이비에스 지배구조를 획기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식과 문화, 시사를 아우르는 교육방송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허가 요건 중 교육에 한정된 뉴스 항목을 삭제해서 육십 퍼센트 이외의 시간에는 복지, 노동, 환경 등 다양한 장르의 프로그램을 제작, 편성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강택 위원장 나와 계시고요. 그 다음에 강성남 수석부위원장, 그 다음에 언론노조 엠비씨 본부장 정영화 위원장 나와 계십니다. 지금 엠비씨 위원장 겸하고 있죠.
네, 방금 전에 민주통합당에서는 어, 잘못 가고 있는 언론을 바로잡아서 국민의 품에 돌려주기 위해 미디어 공약, 칠 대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아, 지금 음, 엠비 정, 엠비 정권은 사 년 동안 어, 아주 집요하게 언론 장악을 시도했습니다.
그래서 낙하산 인사를 통해 불공정 방송, 편파 방송을 시도하고 이제 이천십이 년 두 개의 선거가 있는 이 중요한 시기에 사실상 많은 사람들을 해직시키고 징계를 시키고 그리고 방송을 국민, 국민들로부터 빼앗아 버렸습니다. 공정방송과 해직된 언론인들을 복귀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낙하산 인사를 퇴출시키기 위해서 언론인들이 나섰습니다. 이 언론인들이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한 이 노력에 저희들은 경의를 표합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동참하고 있고 지방으로까지 확산되고 있어서 독재 정권 시대보다 훨씬 더 큰 규모와 더 큰 열정과 열의를 가지고 언론의 공정성을 위해서 싸우고 있는 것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위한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용기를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말 지난한 싸움입니다. 중심을 잡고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끝까지 쟁취할 때까지 여러분들, 저희들은 박수를 보낼 것입니다. 민주통합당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저희 칠 대 미디어, 미디어 공약을 어, 발표했는데 그 공약과 아, 여러분 그 공약을 실시하는데 예, 여러분들의 투쟁과 또 여러분들의 예, 공정방송을 위한 의지와 함께 할 것입니다. 민주통합당은 어, 지금까지 언론의 자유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해왔고 어, 그리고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싸워서 반드시 이 언론을 국민의 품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십구 대 국회가 구성이 되면 어, 이명박 정권의 언론 장악 진상규명 청문회를 열어서 진실을 낱낱이 밝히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책임자를 어, 밝혀서 분명히 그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아, 지금 이 정부는 이러한 언론인들의 에, 정의로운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듣고 이것을 받아들일 것을 즉각 요청합니다. 해직된, 징계된 언론인들을 원상복귀시키고 낙하산 인사를 퇴출시켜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지금 총파업에 나선 언론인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민주통합당은 정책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투쟁에 힘을 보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 며칠 전에 지난주에 알려진 사실입니다마는 엠비씨 김재철 사장을 사실상, 아니 사실상이 아니라 실제로 그 이명박 대통령이 임명을 했다. 임명권자의 뜻에 따라서 원래는 그 사람이 아니었지만, 그 사람이 될 수 없는 자리였지만 결국 그 이명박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그 김우룡 이사장이 나 엠비씨 방문진 이사들이 임명을 했다. 라고 실토, 라는 증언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일 년의 언론장악, 사 년간의 군사독재 정권, 오공 정권 이래 최, 초유의 언론 탄압과 언론 장악에 이 배후에 있었던 것은 그 실, 실체는 이명박 정권입니다. 어, 바로 언론인들의 이런 투쟁들을 통, 통해서 그러한 사실들이 이제 낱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시는 바처럼 그 대오가 나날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음, 지역 엠비씨에서 이제 그 결합을 하게 될 것이고, 어, 와이티엔 같은 경우는 그 다음 주부터, 다음 주 목요일부터 무기한의 그 투쟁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또, 어, 아시는 바처럼 연합뉴스와 그리고 또, 음, 서울신문도 지금 쟁의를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것이 당연한 인과응보라고, 이명박 정권의 인과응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 언론 노동자들이 지금 정당한 저항권을 행사하고 있다라고 봅니다. 아, 문제의 근원이 분명히 이, 이 나라의 정치 권력, 이 정권과 어, 어, 이명박 대통령의 체제에 있는 만큼 이에 대해서는 그에 마땅한 대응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어, 그런 면에서, 어, 지금 그, 어, 민주통합당을 비롯해서 그 정치권에서 이에 대해서 좀 더 분명한, 어, 태도와 그리고 그 대응들을, 어, 해줄 것을 촉구합니다. 아울러서, 어, 언론 노동자들이 그 이 언론을 바로잡고 스스로를, 어, 의 어떤 사회적 책무를 제대로 하기 위한 이 싸움, 이 싸움에서 뭘 지금 이명박 정권은 이것이 뭐 정치 파업이니 불법이니 이런 식으로 매도하고 또 그럼으로써 그 자신들의 책임을 비켜나가려고 하는 그런 그 적반하장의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그 야당에서 좀 더 그 분명하고 적극적인 그런 태도를 취해주길 바랍니다. 아울러서 그 이후에 음 또 언론장악 체제를 실질적으로 그 해체를 하고 제대로 된 미디어 생태계를 보, 복원한다는 것은 어, 어, 이번 투쟁을 통해서 물론 전기가 잡히겠습니다만 상당히 그 지속적이고 장기적인 그런 어떤 과제인 만큼 이에 대해서 그 야당 측에서 좀, 좀 더 그 아주 주도 면밀하고 체계적인 준비를 해주실 것을, 그리고 그런 부분을, 그런 의지를 보여주시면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그 또 그 협력하고 공조할 것임을 말씀드립니다.